이게 정말 실화야? 유튜브 영상 아래 댓글창이 폭발하고 있었습니다. 조회수는 이미 오천만을 넘어섰고 여전히 분당 수만 건씩 늘어나고 있었죠. 영상 제목은 단순했습니다. 공항에서 피아노 치는 한국 소녀, 전 세계가 울었다. 하지만 그 영상을 본 사람들의 반응은 결코 단순하지 않았어요. 더 놀라운 건 연주자에 대한 정보였습니다. 전문 음악 교육을 받은 적도 없고 음대생도 아닌 평범한 고등학생이라는 것이었죠. 그런데 어떻게 세계 최고의 음악가들을 감동시킬 수 있었을까요? 영상 속 소녀는 처음에는 실수투성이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웃음을 터뜨릴 정도로 어설펐어요. 그런데 갑자기 뭔가가 달라졌습니다. 마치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것처럼 말이죠. 그 순간부터 공항 전체가 조용해졌습니다. 수백 명의 사람들이 숨소리조차 내지 않고 그녀의 연주에 빠져들었어요. 아이들은 울음을 그쳤고 어른들은 전화를 끊었습니다. 심지어 공항 안내방송까지 중단되었죠. 대체 그 열여덟 살 소녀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걸까요? 어떤 이야기가 그토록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을까요? 그리고 왜 그 연주를 들은 사람들은 하나같이 진짜 음악이라고 말했을까요? 이 모든 것은 폭풍우가 몰아치던 어느 날 오후 뉴욕 케네디 공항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한 소녀가 낡은 사진 한 장을 꺼내 바라보며 세상에서 가장 슬프면서도 아름다운 이야기를 들려주기 시작했던 그 순간 말이에요. 미국 뉴욕 존 F 케네디 국제공항의 터미널 내부는 언제나 그렇듯 북적거렸습니다. 각기 다른 목적지로 향하는 수천 명의 사람들이 바쁜 발걸음으로 오가며 공항 특유의 웅성거리는 소음이 끊이지 않았죠. 출발 게이트 근처 한쪽 구석, 그 모든 소란함 속에서도 조용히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누구나 자유롭게 연주할 수 있도록 설치된 공용 피아노였죠. 검은색 그랜드 피아노는 마치 수많은 여행자들의 이야기를 들어왔다는 듯 묵묵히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때때로 누군가가 앉아서 간단한 멜로디를 연주하기도 했지만 대부분은 스마트폰으로 영상을 찍기 위한 짧은 퍼포먼스에 그쳤죠. 진짜 음악을 위한 연주는 드물었습니다. 그 피아노 근처 플라스틱 의자에 조용히 앉아있는 소녀가 한 명 있었습니다. 열여덟 살의 유진이었죠. 베이지색 트렌치코트를 입고 검은 머리를 단정하게 묶은 그녀는 다른 여행자들과는 달리 서두르는 기색이 전혀 없었습니다. 손에는 작은 액자 하나를 소중히 안고 있었는데 그 안에는 따뜻한 미소를 짓고 있는 중년 여성의 사진이 들어있었습니다. 유진은 액자 속 사진을 바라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삼 년간의 미국 유학 생활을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가는 길이었죠. 하지만 돌아간다고 해서 반가워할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사진 속 그 따뜻한 미소의 주인은 이미 이 세상에 없었으니까요. 환승 대기 시간은 아직 네 시간이나 남아 있었습니다.
유진은 시계를 확인하고는 다시 액자를 바라봤습니다. 엄마의 사진이었죠. 유학을 떠나기 전 마지막으로 함께 찍은 사진이기도 했습니다. 공항 대기실 반대편에서는 전혀 다른 분위기의 그룹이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 국제음악학회 참석을 마치고 돌아가는 길인 미국의 저명한 음악교수 리처드슨과 그의 제자들이었죠. 오십 대 중반의 리처드슨 교수는 회색 정장을 단정하게 차려입고 있었고 그의 주변에는 서너 명의 젊은 음악도들이 둘러앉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공항의 분위기는 평소와 달랐습니다. 밖에서는 거센 폭풍우가 몰아치고 있었고 천둥번개가 연달아 터지면서 하늘이 온통 어둠에 휩싸여 있었죠. 이 때문에 수십 편의 항공편이 연착되거나 결항되면서 공항 전체가 아수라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대기실 곳곳에서는 항공사 직원들이 마이크를 들고 연착 안내 방송을 계속해서 내보내고 있었고 승객들은 짜증과 불안감을 감추지 못하며 서로 다투거나 항의하는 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아이들은 울어대고 어른들은 큰 소리로 전화 통화를 하며 전체적으로 공항이 소란스럽기 그지없었죠. 이런 날씨에 언제 출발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리처드슨 교수가 창밖의 빗줄기를 바라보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리고는 이런 혼란스러운 상황에서도 자신의 지론을 펼치기 시작했죠. 요즘 젊은 세대들의 연주를 보면 정말 답답해져요. 기술적으로는 완벽할지 몰라도 감정이라곤 찾아볼 수 없어요. 마치 기계가 연주하는 것 같다니까요. 음악의 본질, 그 영혼을 완전히 놓치고 있습니다. 제자 중 한 명이 고개를 끄덕이며 동조했습니다. 특히 소셜미디어 세대는 음악을 예술이 아니라 단순한 콘텐츠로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바로 그때 이 모든 소란 속에서도 한 소녀가 조용히 피아노 쪽으로 걸어가는 모습이 리처드슨 교수의 눈에 들어왔습니다. 유진이었죠. 그녀는 주변의 모든 혼란을 아랑곳하지 않은 채 피아노 앞에 앉았습니다. 또 시작이군요. 리처드슨 교수가 비웃음을 지으며 말했습니다. 아마 인스타그램용 영상이나 찍으려고 하는 모양이에요. 유진은 피아노 벤치에 조심스럽게 앉으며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주변의 소란스러운 소음들이 그녀의 귀에 들어왔지만 이상하게도 그 모든 것들이 멀게만 느껴졌죠. 검은 건반들이 그녀를 조용히 맞이하고 있었고 손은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삼 년 동안 제대로 된 피아노를 만져보지 못했던 터라 긴장이 될 수밖에 없었거든요. 공항의 혼란스러운 상황 때문에 평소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대기실에 모여 있었고 그중 몇몇은 스마트폰을 꺼내들며 호기심 어린 시선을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지루한 대기 시간을 달래줄 작은 구경거리가 생긴 셈이었죠. 유진은 건반에 손을 올려놓고 첫 음을 눌렀습니다. 하지만 예상과 달리 손가락이 생각처럼 움직여주지 않았어요. 기숙사에 있던 낡은 전자피아노와는 차원이 다른 진짜 그랜드 피아노의 무게감에 적응하지 못한 것이죠. 건반을 잘못 짚어서 어색한 불협화음이 울려 퍼졌습니다. 뭐야, 저거? 근처에서 구경하던 한 젊은 남성이 친구에게 속삭였습니다. 아마추어 같은데? 손가락도 제대로 안 움직이네. 다른 사람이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대답했죠. 몇몇 여행객들이 실소를 터뜨렸고 아이 하나가 엄마 저 언니 피아노 못 쳐요 라고 큰 소리로 말해서 주변 사람들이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유진의 얼굴이 붉어졌어요. 주변의 시선과 웅성거림이 부담스러웠고 자신의 어설픈 연주가 창피했습니다. 리처드슨 교수는 제자들과 함께 그 모습을 지켜보며 예상했던 반응을 보였습니다. 봤죠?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또 하나의 소셜미디어 콘텐츠 제작 현장이에요. 실력도 없으면서 관심받고 싶어하는 전형적인 케이스죠. 손은 더욱 심하게 떨리기 시작했고 유진의 연주는 더욱 어색해졌습니다. 몇 차례 더 실수가 이어지자 구경꾼들 사이에서 그만하지 그냥이라는 소리까지 들려왔어요. 리처드슨 교수가 자리에서 일어섰습니다. 이런 광경을 더 이상 볼 필요가 없겠어요. 시간 낭비입니다. 그는 실망스러운 표정으로 고개를 저으며 등을 돌리려 했죠. 바로 그때 유진이 연주를 멈췄습니다. 유진은 조용히 손을 무릎 위에 올려놓고 가슴 안쪽 주머니에서 작은 액자를 꺼냈습니다. 엄마의 사진이었죠. 따뜻한 미소를 짓고 있는 중년 여성의 모습이 희미한 공항 조명 아래에서도 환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유진은 그 사진을 한참 바라보았어요. 마치 사진 속 엄마와 무언의 대화를 나누는 것처럼 말이죠. 주변 사람들은 유진이 갑자기 연주를 멈춘 것을 보고 더욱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역시 포기하는구나, 처음부터 실력이 없었잖아라는 소리들이 들려왔어요. 하지만 유진은 그 모든 소리들을 듣지 못하는 것처럼 오직 엄마의 사진에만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리처드슨 교수는 이미 등을 돌린 상태였지만 뭔가 이상한 기운을 느끼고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공항의 소란스러운 소음 속에서도 피아노 주변만큼은 묘하게 조용해지고 있었거든요. 마치 모든 사람들이 숨을 죽이고 무언가를 기다리는 것 같은 분위기였어요. 유진은 엄마의 사진을 다시 주머니에 넣고 천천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깊게 숨을 들이마시며 마음속 깊은 곳에서 떠오르는 기억들을 하나씩 꺼내기 시작했어요. 어린 시절 엄마와 함께 앉아서 피아노를 연습하던 그 따뜻한 오후들이 선명하게 되살아났습니다.
유진아, 피아노는 손가락으로만 치는 게 아니란다. 마음으로 쳐야 해. 내 마음속에 있는 이야기를 들려주는 거야. 엄마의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았어요. 엄마, 어떤 이야기요? 내가 느끼는 모든 감정들 말이야. 기쁠 때의 설렘, 슬플 때의 아픔, 그리고 누군가를 그리워하는 마음까지. 그 모든 것들이 다 음악이 될 수 있어. 유진의 입가에 희미한 미소가 떠올랐습니다. 이제야 엄마가 하고 싶었던 말을 이해할 것 같았어요. 기술이나 완벽함이 아니라 진심이 담긴 연주를 하라는 뜻이었겠죠. 그녀는 다시 건반에 손을 올려놓았습니다. 이번에는 떨림이 없었어요. 오히려 건반이 따뜻하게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유진은 눈을 감은 채로 첫 음을 눌렀어요. 이번에는 실수가 없었습니다. 베토벤의 월광 소나타가 아니었어요. 그 어떤 유명한 곡도 아니었습니다. 유진 자신의 이야기였죠. 유진의 손가락에서 흘러나오는 선율은 처음에는 조용하고 부드러웠습니다. 마치 어린 시절의 따뜻한 추억을 떠올리는 것처럼 말이죠. 엄마와 함께 피아노 앞에 앉아 작은 손으로 건반을 두드리던 그 순수했던 시절의 이야기가 음표 하나하나에 스며들어 있었어요. 공항 대기실의 소란스러운 소음들이 점점 잦아들기 시작했습니다. 구경하던 사람들이 하나둘씩 입을 다물었어요. 처음에는 단순한 호기심으로 지켜보던 사람들의 표정이 서서히 진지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조차 울음을 그치고 유진의 연주에 귀를 기울였죠. 이상했어요. 분명 몇 분 전까지만 해도 어설프기만 했던 그 연주가 완전히 다른 것으로 변해 있었거든요. 리처드슨 교수는 게이트로 향하던 발걸음을 완전히 멈췄습니다. 무언가 심상치 않은 기운을 느꼈기 때문이었어요. 그는 천천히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그가 본 것은 평생 음악을 해오면서도 좀처럼 경험하기 어려운 광경이었죠. 음악이 흘러가면서 유진의 이야기는 점점 깊어졌습니다. 어린 시절의 밝고 경쾌한 선율은 서서히 복잡하고 애틋한 화음으로 변해갔어요. 중학교 때 엄마가 아프기 시작했던 그 무거운 시간들, 병원 복도에서 혼자 기다리며 느꼈던 두려움과 외로움이 음악 속에 고스란히 녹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미국으로 유학을 떠나야 했던 그날의 이야기가 시작되었어요. 공항에서 엄마와 마지막 포옹을 나누며 흘렸던 눈물, 비행기 창문으로 바라본 고향의 모습, 그리고 낯선 땅에서 혼자 견뎌야 했던 모든 밤들이 선율 속에서 살아 숨쉬고 있었습니다. 공항 직원들도 업무를 잠시 멈추고 유진의 연주에 빠져들었어요. 탑승 안내 방송마저 잠시 중단되었습니다. 비즈니스맨들은 통화를 끊고 아이를 안고 있던 어머니들은 흔들기를 멈췄죠. 심지어 공항 청소를 하던 직원까지도 걸레질을 멈추고 그 자리에 서서 유진의 음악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리처드슨 교수의 얼굴에 놀라움이 스쳤습니다.
이런. 이건 베토벤이 아니야. 저 아이가 자신의 인생을 연주하고 있어. 그는 자신도 모르게 중얼거렸어요. 오십 년 넘게 음악을 해오면서도 이토록 진실한 연주를 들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유진의 연주는 절정을 향해 치달았습니다. 엄마의 마지막 순간들, 그 고통스러웠던 이별의 시간이 음악 속에서 되살아났어요. 하지만 그것은 단순한 슬픔이 아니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아픔과 동시에 그 사랑이 주었던 모든 아름다운 순간들에 대한 감사가 함께 어우러져 있었죠. 유진의 연주가 끝났을 때 공항 전체가 완전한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마치 시간이 멈춘 것 같았어요. 평소라면 끊임없이 들려오던 발자국 소리, 캐리어 바퀴 소리, 사람들의 대화 소리까지 모든 것이 사라진 채 오직 침묵만이 남아있었죠. 그 침묵은 무거웠지만 동시에 신성했습니다. 유진은 천천히 눈을 뜨고 건반에서 손을 떼었어요. 그녀의 뺨에는 언제부터인지 눈물이 흘러내리고 있었습니다. 연주를 하는 동안 자신도 모르게 흘린 눈물이었죠. 그녀는 조용히 일어서서 피아노 벤치를 정리하고 옆에 놓아둔 가방을 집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움직이지 않았어요. 수백 명의 사람들이 그 자리에 그대로 서서 유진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조차 숨소리조차 내지 않고 있었죠. 그들의 눈에는 놀라움과 감동이 뒤섞여 있었어요. 방금 전까지 들었던 그 음악이 정말 현실이었는지 확신할 수 없다는 표정들이었습니다. 유진은 당황했어요. 왜 아무도 말을 하지 않는지, 왜 모든 사람들이 자신을 그렇게 바라보고 있는지 이해할 수 없었거든요. 그녀에게는 단지 엄마를 그리워하며 마음속 이야기를 들려준 것뿐이었는데 사람들의 반응이 너무 과했습니다. 저, 죄송해요. 너무 시끄럽게 했나요? 유진이 작은 목소리로 물었어요. 그 순간 마법이 깨진 듯 사람들이 비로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리처드슨 교수가 급하게 유진에게 다가왔어요. 그의 얼굴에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 여전히 남아있었죠. 잠깐, 잠깐요. 당신, 지금 뭘 연주한 거죠? 그냥 제 이야기요. 유진이 수줍게 대답했습니다. 당신 이야기라고요? 리처드슨 교수의 목소리에 떨림이 섞여 있었어요. 그럼 지금까지 연주한 건 전부 즉흥 연주였다는 말인가요? 누구한테 배운 거죠? 어느 학교 출신이에요? 유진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저는 그냥 고등학생이에요. 한국으로 돌아가는 길이고요. 특별히 누구한테 배운 것도 아니에요. 엄마가 어릴 때 조금 가르쳐 주셨을 뿐이에요. 고등학생이라고요? 리처드슨 교수가 더욱 놀란 표정을 지었어요. 그럼 음대생도 아니고 전문 교육을 받은 것도 아니라는 말씀인가요? 주변에 서 있던 사람들도 하나둘씩 유진에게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는 정말 아름다웠어요 라고 말했고 다른 누군가는 눈물이 날 뻔했어요 라고 했죠. 아이를 안고 있던 한 어머니는 제 아이가 처음으로 음악에 집중하는 모습을 봤어요 라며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리처드슨 교수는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자신의 제자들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들 역시 여전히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유진을 바라보고 있었죠. 교수는 천천히 고개를 저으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어요. 우리가, 우리가 뭘 하고 있었던 걸까요? 리처드슨 교수가 제자들에게 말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자책감이 가득했어요. 평생을 음악 교육에 바쳐왔다고 생각했는데 정작 우리는 기술만 가르쳤군요. 음악의 진짜 의미는 완전히 놓쳤어요. 제자 중 한 명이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교수님, 저도 지금까지 제가 배워온 게 뭐였는지 모르겠어요. 방금 들은 연주는 제가 아는 그 어떤 이론으로도 설명할 수 없어요. 바로 그거예요. 리처드슨 교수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우리는 학생들에게 완벽한 테크닉, 정확한 박자, 올바른 자세만 강조해왔어요. 하지만 정작 가장 중요한 것은 가르치지 못했군요. 마음으로 연주하는 법을요. 유진은 여전히 당황스러워하며 서 있었습니다. 자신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자신에게 관심을 보이는지 이해할 수 없었거든요. 그녀에게는 정말로 그냥 엄마를 그리워하며 마음속 이야기를 들려준 것뿐이었으니까요. 리처드슨 교수가 유진에게 다가가서 정중하게 인사를 했습니다. 제가 무례했습니다. 당신을 잘못 판단했어요. 그리고는 주머니에서 명함을 꺼내어 유진에게 건넸죠. 저는 줄리어드 음악원의 리처드슨 교수입니다. 당신과 같은 연주자를 평생 기다려왔어요. 줄리어드요? 유진의 눈이 커졌어요. 음악을 조금이라도 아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알만한 그 유명한 음악원의 이름이었거든요. 당신이 가진 것은 가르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타고나는 거죠. 리처드슨 교수가 진심 어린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음악의 본질, 그 영혼을 이해하는 능력을요. 저는 오늘 이 공항에서 진짜 음악을 들었어요. 유진은 명함을 받으며 여전히 어리둥절한 표정을 지었어요. 하지만 저는 정말 부족한걸요. 이론도 잘 모르고. 그런 건 나중에 배우면 돼요. 리처드슨 교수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중요한 건 당신이 지금 가지고 있는 그 마음이에요. 음악으로 사람들의 가슴을 울릴 수 있는 그 능력 말이에요. 제발 한국에 가서도 음악을 포기하지 마세요. 언젠가 다시 만나게 될 거예요. 공항 안내방송이 유진의 비행기 탑승을 알렸습니다. 유진은 명함을 소중히 주머니에 넣고 리처드슨 교수와 주변 사람들에게 인사를 했어요. 그녀가 떠나간 후에도 그 자리에 남은 사람들은 한동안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며칠이 지난 후 인터넷 세상은 하나의 영상으로 뜨거워졌습니다.
공항에서 만난 한국 소녀의 믿을 수 없는 연주라는 제목의 영상이 유튜브와 틱톡, 인스타그램을 통해 전 세계로 퍼져나가기 시작한 거예요. 그날 공항에 있던 누군가가 몰래 촬영한 영상이었죠. 처음에는 조회수가 몇백, 몇천에 불과했지만 하루가 지나지 않아 수십만, 수백만으로 폭발적으로 늘어났습니다. 댓글창은 전 세계 사람들의 감동적인 반응들로 가득 찼어요. 이런 연주는 처음 들어봤다. 눈물이 멈추지 않는다. 이것이 진짜 음악이다라는 댓글들이 끊임없이 달렸죠. 그리고 영상이 업로드된 지 삼 일째 되는 날 댓글창에 특별한 댓글 하나가 달렸어요. 검증된 계정 표시가 있는 리처드슨 교수의 공식 계정이었습니다. 나는 그날 공항에서 진짜 음악을 처음 들었다. 오십 년 넘게 음악을 해오면서도 이토록 순수하고 진실한 연주를 경험한 적이 없었다. 이 소녀는 나에게 음악이 무엇인지 다시 가르쳐 주었다. 이 댓글 아래로 전 세계 음악가들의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세계적인 피아니스트 랑랑이 음악의 새로운 차원을 보여준 연주라고 댓글을 달았고 빈 필하모닉 오케스트라의 지휘자까지 언젠가 함께 연주하고 싶다는 메시지를 남겼어요. 한국에 돌아온 유진에게는 전 세계에서 연락이 쇄도했습니다. 하지만 유진은 모든 제안을 정중히 거절했어요. 대신 놀라운 결정을 내렸습니다. 엄마가 생전에 다니던 그 작은 동네 피아노 학원을 인수한 것이죠. 일 년 후 그 학원은 특별한 곳이 되었습니다. 유진은 아이들에게 기술보다는 마음을 가르쳤어요. 너희들 마음속에 있는 이야기를 들려달라고 했죠. 그 결과 아이들의 연주에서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콩쿠르에서 일 등을 하는 것보다 더 소중한 것들을 배워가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매년 엄마의 기일이 되면 유진은 특별한 일을 했습니다. 그날 공항에서 연주했던 바로 그 곡을 전 세계에 라이브로 송출한 것이에요. 제목은 언제나 같았습니다. 엄마에게 보내는 편지. 세계 각국의 사람들이 그 시간만큼은 모든 일을 멈추고 유진의 연주를 들었어요. 그리고 각자 자신이 그리워하는 사람을 떠올리며 함께 울었습니다. 음악이 국경도 언어도 문화도 넘나들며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로 묶어주고 있었죠. 리처드슨 교수는 매년 그 라이브 방송을 빠뜨리지 않고 시청했습니다. 그리고 방송이 끝나면 항상 같은 댓글을 남겼어요. 오늘도 당신이 들려준 진짜 음악에 감사합니다. 당신은 세상에 음악이 왜 존재하는지 보여주고 있어요. 그 작은 공항 피아노에서 시작된 이야기는 이제 전 세계 수백만 명의 마음속에서 계속 연주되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그리워하는 모든 이들의 마음을 위로하면서 말이에요.